갑상선 질환은 눈물의 분비 저하의 원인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눈물 분비 감소의 원인은 전신 질환으로 류마티스성 관절염, 스티븐 존슨 증후군, 유천포창, 비타민 A의 결핍증 등과 중년 이후의 정상 생리현상의 하나로 눈물 분비가 서서히 감소합니다. 눈물 내의 효소 중 항균작용이 가장 강한 것은 리소자임입니다. 정답은 X입니다. 베타리신이 리소자인보다 보다 강한 항균작용을 합니다.